한 자리 차지했네, 이제. <laughs> 도윤아, 뭐가 그렇게 까까해? 오, 도윤이 혼자 그렇게 즐거워, 이제? 도윤아, 어떻게 했어? 카카카카카? 도윤아, 엄마 봐봐. <laughs> 어, 재밌어. 카카카카. 도윤아. <laughs> 그냥 카카할? 카카? 오, 오. <laughs> 뭐야 그거? 어? 오이? 어떻게 했어? 도윤이 어떻게 했어? 도리도리 한 거야? 도리도리? 도리도리 도리도리. 도윤아, 도리도리 도리도리 한 거야? 도리도리? 도리도리 어떻게 했어요? <laughs> 도윤이, 왕도윤이. 도윤아, 도리도리 해봐. 그냥 기분이 좋아, 그냥 기분이 좋아. 오구구. 도윤아, 이거 돌리는 거 엄마 해줘. 어떻게 했어? 이거 돌리는 거 도윤이 잘하잖아. 도윤이 돌리는 거 한번 해줘봐. 엄마 돌리는 거 엄마 보여줘. 손으로 잘 돌리지, 도윤이. 도윤이 돌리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엄마 한번 보여주세요. 어이구, 잘한다. 도윤이 이거 잘 돌리지. 어이구, 잘 돌려. 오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도윤아, 안 보고 해? 돌리는 거 안 보고도 해? 아이고, 잘한다, 도윤이. 어이구, 잘했다. 어이구, 잘했다. 어이구, 잘했네. 잘했어요, 도윤이. <laughs> 잘했어요. 어이? 어이? 어이구, 어이구. 도윤아, 엄마도 봐줘. <laughs> 도윤이 이거 돌리는 것도 잘하잖아. 어휴, 응, 잘했다. 잘했네.